이번 영상에서는 서울에서 폭락한 아파트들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45% 이상이라고 적었지만 거의 50%에 육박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49%, 48%, 46%, 45% 이렇게 4개 단지나 있고요. 2개는 심지어 위치도 좋습니다. 마포, 서대문. 나머지 2개는 끝까지 보시면 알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일 궁금한 마포 15억짜리가 8억이 됐다고 합니다. 이것부터 알아보려고 하고요. 서대문이라고 하면 외곽도 있을 수 있는데 11억짜리가 5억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50%나 무슨 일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서울에서 반값된 4군데 알아보고 23년 2월 기준으로 중개거래만 해서 500세대 이상으로 하락이 큰 단지 10개 단지 한 번 더 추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일 궁금하신 마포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포에서 하락이 발생한 아파트는 염리삼성 래미안입니다. 염리삼성 래미안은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대흥역도 가깝고 공덕역도 가까워서 6호선만 이용하시려면 대흥역으로 걸어가셔도 될 것 같고, 공덕역 같은 경우에는 5호선도 있고 6호선도 있고 공항철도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교통이 좋은 곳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학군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서울 용강초는 S등급이 나왔고요. 여기 서울여자중학교 동도중 이렇게 둘 다 S등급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살펴보면 서울 용강초등학교는 서울 상위 11%, 서울여중은 상위 6%, 환일고는 29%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서울여자중학교의 특목고 진학률은 28%로 서울 상위 6%나 된다고 하고요. 이제 여기는 여자분들만 갈 수 있으니까 동도중학교를 따져보니까 23%로 상위 10%라고 합니다. 그래서 목동에 있는 학원가들이 여기 마포에도 많이 넘어온다고 하죠. 학원가도 많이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마포에서 유명한 초등학교는 염리초등학교인데 요 근처 사시는 분들 중에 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강남으로 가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통도 좋고 학군도 좋은 요 마포에서 왜 그렇게 하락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염리 삼성 래미안은 574세대고요. 사용 승인일은 2001년이니까 23년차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실거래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33평에서 최고가가 15억 4,500만 원이었는데 8억으로 내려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2021년 9월달 이후에 1년 만에 8억으로 떨어진 걸 볼 수가 있고, 금액으로는 7억 4,500만 원이 하락했고요. 하락률로는 마이너스 48.22% 엄청난 하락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22년 9월 이후에 거래가 또 없기 때문에 정말로 이 가격이 맞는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리고 8억이라고 한다면 쭉 내려가면 2018년도 가격까지 되기 때문에 5년 전 가격으로 내려왔다고 할 수 있고, 2018년 3월 달에 거래를 보니까 7억 9,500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서 정말로 5년 전 가격까지 내려갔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시세는 정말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을까 살펴보니까 보신 34평에서는 12억 8천부터 나와 있습니다. 최저가 거래금 8억이었는데 아직도 5억 정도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25평도 매물이 10억 5천부터 나와 있습니다. 그럼 25평보다도 저렴하게 거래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정말로 중개거래로 보는 게 맞을지 좀 의문이 듭니다. 그리고 전세도 최저가를 살펴보니 5억 7천, 그리고 요거는 아마도 임대사업자 매물 같은데 5억 7천 정도가 최근에 나온 가장 저렴한 것이고, 그 다음에 시세를 살펴보면 6억부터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25년이 다 돼가는 구축이 6억이 전세인데 가격이 8억이다. 이렇게 되는 건 조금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보통은 구축이라 그러면 50% 정도 이하이기 때문에 12억이 넘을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 전세가 6억에 나와 있는데 이렇게 살펴보면 그래도 이쪽 가격보다는 조금 올라와 있기 때문에 최소 5억까지는 내려갈 거를 생각해야 되는 동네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변 아파트도 한번 금액을 살펴봤는데 84제곱미터로 금액을 살펴보니까 염리 삼성 래미안만 8억이고 주변 아파트는 14억, 12억, 15억, 15억, 11억 거의 다 10억이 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밑에 염리초를 가는 곳은 조금 더 비싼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대부분의 아파트가 12억에서 15억에 거래가 됐는데 이렇게 거래된 거는 조금 이상한 걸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사들을 많이 살펴보니까 염리 삼성에 대한 기사도 많이 났는데 팩트체크 기사는 하나 나와 있더라고요. 반값에 나온 것도 맞고 중개거래로 나온 것도 맞습니다. 가격이 너무 저렴하니까 특수거래인가 한번 알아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A씨가 있고 B씨가 있습니다. 근데 A씨가 판매를 했어요. 근데 B씨한테 팔았는데 이분이 원래 전세를 거주하고 있던 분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전세 자체도 시세보다 저렴하게 원래 살고 계셨다는 거죠. 그래서 판매도 시세보다 낮게 판매했다. 그랬을 때 A랑 B랑 과연 모르는 사람일까? 이런 기사입니다. 사실은 모르지만 아는 사람일 확률이 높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물건을 다시 한번 살펴보니까 8억에 팔렸고 16년에 사셨죠. 근데 20년에 이 B씨한테 4억 2천만 원에 줬다고 합니다. 근데 이 20년도에는 전세가 보통 6억에 나가던 때였어요. 근데 4억 2천만 원에 준 것도 한 2억 정도 저렴하게 줬죠. 근데 이 B씨한테 A씨가 다시 8억에 판 거다. 그리고 금천구에서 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실제 매물로는 이런 매물을 만날 수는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실 반값 아파트는 서대문구에 있는 남가좌 현대입니다. 서대문이라고 하면 독립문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독립문은 아니고 가좌역이랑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이 가까운 남가좌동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고요. 이 아파트에서 가좌역까지도 한 20분 정도가 소요될 걸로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가좌역에서 강남까지 가려면 1시간 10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경의중앙선이니까 열차가 자주 오지는 않겠죠. 그리고 바로 앞에 이렇게 초등학교가 있는데 이 초등학교도 그래도 나름 괜찮다고 나와 있고요. 가재울 중학교가 많이 괜찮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재울 중학교 같은 경우 서울 상위 16%고 자사고에 14%, 외고에 3% 이렇게 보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단지가 이렇게 몰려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권은 형성돼 있고, 이 월드컵 경기장 쪽에 홈플러스랑 이마트는 수색점이 있기 때문에 장보기도 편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호재들이 조금 많이 있던데요. 강북 횡단선이나 서부선, 원종 홍대선, 교통 호재들이 있어서 아마도 각광을 받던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세대수는 1155세대고 사용승인일은 1999년으로 25년 정도 된 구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 33평이 11억 500만 원이었는데 최저가로 5억 5,500만 원에 거래가 돼서 금액으로는 5억 5천만 원, 퍼센트로는 49.77%니까 정말로 50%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심지어 이전 거래는 바로 한 달 전에 있던 거래인데 8억 5천에서 5억 5천까지 한 달 만에 4억에 내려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5억 5천이라는 거래가를 살펴보면 2018년도 초까지 가도 겨우 나올까 말까 합니다. 그래서 살펴보니까 2016년도 10월에도 이렇게 5억에 거래된 건이 있기 때문에 거의 16년도 가격까지 내려간 거라고 볼 수가 있고요. 7년에서 8년 전 가격으로 되돌아갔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이런 매물을 지금 구할 수 있을까요? 호가를 살펴보니까 최저가는 8억 5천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차이는 3억 정도 차이가 나죠. 그리고 26평의 가격을 살펴보면 5억 8천부터 나와 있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 최저가가 26평보다 더 저렴한 거래가 나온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33평의 경우 전세는 3억 9천, 4억 5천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고요. 최저가는 3억 9천이었는데 지금 전세 같은 경우는 일부 거래를 제외하면 거의 3억 5천에서 4억 5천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 아파트도 5억 5천만 원에 정말로 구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봤는데 남가좌 현대가 5억 5천인데 9억 4천 여기 래미안 2단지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대부분은 좀 저렴하다 싶은 것들은 직거래가 많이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대부분의 아파트들은 최고가인 상태로 거래가 아예 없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거래가로 확인을 했을 때는 적어도 8억에서 9억 정도를 들여야지 살 수 있는 동네 같은데 이 남가좌 현대 같은 경우 5억 5천에 거래가 된 것이 굉장히 신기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기사를 살펴보니까 아주 기사가 많이 났었죠. 그래서 11억 500만 원에서 5억 5,500만 원까지 이렇게 단계적으로 뚝뚝뚝 떨어졌다, 이런 기사이고요. 26평에서 최저가가 5억 9천만 원인데 시세가 6억 정도에 나왔다고 볼 수 있는데 6억보다도 더 저렴하게 거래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기사를 살펴보면 이분도 중개거래긴 한데 일산 서구에서 거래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 부동산에서는 나온 적이 없는 매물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거를 너무 급해서 팔아야 되는데 6억 정도에 26평이 팔리고 있는데 5억 5천에 다른 분한테 제가 팔진 않을 것 같거든요. 결과적으로 여기도 특수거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로 알아볼 아파트는 성북 래미안 장위포레 카운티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최근에 지어졌다고 생각이 들지 않나요? 그래서 준공연도를 보면 2019년, 지금 4년이 채 안 된 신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총 세대수는 939세대입니다. 제가 살았던 동네여서 굉장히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시 조사하니까 새로운 것들이 많더라고요. 장위라고 하면 뉴타운이 되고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중에서도 이미 아파트가 지어진 곳이고요. 바로 탈 수 있는 교통은 없지만 이렇게 6호선이나 1호선을 이용하면 되고, 광운대역 같은 경우 GTX-C가 들어올 것이고, 그 다음에 하나 더 늘어서 이제 동북선이 들어오면 6호선이 굉장히 돌아 돌아 가기 때문에 여기 왕십리로 바로 가는 동북선이 생기면 조금 더 교통이 좋아질 걸로 생각을 합니다. 이 장위라는 동네가 학원이 많거나 이러지 않는데 이 남대문 중학교가 S등급이 나오는 게 저는 좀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상위 15%라고 하고요. 그래서 특목고 진학률이 19%나 되는 굉장히 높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성북구에 이런 중학교가 있는지 잘 몰랐는데 이렇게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바로 앞에 있는 광운초등학교는 사립이기 때문에 서울 성곡초를 가게 되고 남대문 중학교 이렇게 가게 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34평에서 13억까지 나왔습니다. 근데 최근에 7억에 거래가 돼서 6억이 내려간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하락률로는 46%가 하락을 했습니다. 여기도 살펴보니 앞뒤 거래가들은 8억대에 거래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서 두 개의 간격이 1억이나 난다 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최고가는 2021년 6월 달에 이렇게 꽤 많은 거래가 나왔는데 여기서 급격히 하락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7억이라고 한다면 입주 시점 가격하고 거의 비슷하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이 단지가 분양한 지 얼마 안 돼서 분양가를 찾아보니까 5억 8천에서 6억 2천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1억 정도 더해서 7억에 팔렸다. 그럼 굉장히 정말 저렴하게 팔렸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호가를 살펴보면 7억에 거래가 됐는데 호가는 9억부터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이는 2억이나 차이 나는 걸 볼 수가 있고, 24평에서 호가를 살펴보니 7억 5천입니다. 25평보다도 5천만 원 정도 싸게 거래가 된 셈이니 이것도 좀 의심이 듭니다. 전세 최저가는 4억 3천만 원인데 4억 5천부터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입주 시점의 전세가가 3억 5천에서 4억이었는데 이때 많이 올랐다가 지금은 다시 이쯤으로 내려온 걸 볼 수가 있어서 3억 5천에서 4억 5천 사이로 전세를 구할 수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 아파트 거래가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장위포레는 7억에 거래가 됐고, 그 옆에 있는 퍼스트 하이는 8억 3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 코롱 하늘채는 8억 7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꿈의 숲 마이파크 같은 경우는 11억 1천만 원인데 조금 기한이 돼서 요거는 다시 거래가 일어나면 한 8억대로 내려오지 않을까 싶고요. 여기 멀리 있는 번동주공 같은 경우는 21년도에 최고가를 찍고 거래가 없고, 캐슬루나도 22년도 초에 9억 8천에 거래된 건밖에 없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장위동이라고 하면 북서울 꿈의 숲이라는 공원도 있고 앞으로 들어올 교통도 있고, 그래서 꽤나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전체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다 라고 보입니다. 이 7억의 거래도 다른 곳에서 이루어졌다 라고 알려지고 있고, 대부분의 물건은 8억대에 나오고 있다 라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온 4구역 분양이 굉장히 이슈인데, 장위 자이 레이디언트 여기를 미분양 우려가 있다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방금 보신 장위포레 카운티 같은 경우는 분양가가 5억 후반에서 6억 초반이었고요. 지금 최저가는 7억, 그리고 그 전 가격은 8억 2천인데 8억을 지금 적정으로 거래되는 가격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장위 레디언트 같은 경우에는 84제곱미터 분양가가 9억에서 10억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이게 지어지는 한 24년, 25년에 이 아파트들이 5년차, 6년차 아파트가 된다고 하더라도 이 아파트는 10억인데 이 아파트는 8억이다. 그럼 굳이 이 아파트를 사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그래서 미분양이 날 위험에 처해 있다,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고 있는 동네입니다. 네 번째로 알아보실 반값 아파트도 성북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길음 래미안 1차이고요. 길음역하고 정릉역 중간에 위치해 있고, 이 아파트에서 길음역까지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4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 세대수는 1125세대, 사용 승인은 2003년입니다. 길음동에 있는 뉴타운들이 대부분 2000년대 초반에 들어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서울 미아초에 가는 단지이고요. 이 미아초등학교가 서울 상위 2%라고 합니다.
그리고 고명중학교 이쪽에 있는 일반 중학교는 서울 상위 4%라고 하니까 나름 강북에서 학군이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미아초등학교가 왜 상위 2%인지 살펴보니까 주변 중학교의 특목고 진학률이 30%에 거의 육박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명중학교가 일반고니까 살펴봤는데도 30%가 넘게 특수고에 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영훈국제중학교가 굉장히 이렇게 54%나 가기 때문에 여기는 아마 시험 봐서 가겠죠? 이 미아초등학교의 학군이 굉장히 괜찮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원은 여기에 60개 정도 있다고 하시는데 아마도 중계동까지 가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실거래가 살펴보면 이 아파트에서는 23평에서 굉장한 하락이 있었습니다. 9억 2,500만 원이 최고가였는데 최근에 5억에 거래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물론 이 물건이 1층이긴 하지만 다른 것들과 비교를 해보면 1층이라고 했을 때 1억보다 더 저렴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으로는 4억 2,500만 원 하락을 했고 하락률로는 45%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5억이라고 하면 2018년도 이전 가격으로 돌아갔다 라고 할 수가 있고, 이 5억짜리 물건을 과연 구할 수 있을지도 굉장히 의문이 듭니다. 그래서 호가를 살펴보면 최저가는 5억에 거래가 됐는데 6억 9천부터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7억에서 6억 9천 이렇게 시작을 하기 때문에 7억대의 매물이 많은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전세 최저가는 3억 5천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고 최근에는 급매가 많이 빠졌는지 3억 7천에 형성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형성된 3억 5천에서 3억 7천 정도는 2018년 19년도 가격이니까 4년 전 코로나 이전 가격으로 돌아왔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주변에서 한번 가격을 살펴봤는데 길음 래미안 같은 경우 45%가 빠져서 5억에 거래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주변 아파트의 59제곱미터의 가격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랬을 때 길음 데시안 같은 경우에도 5억에 거래된 건이 있고, 푸른마을 동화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5억 1,800만 원에 이렇게 거래가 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연식이 많이 차이 나는지 한번 살펴봤는데 길음 데시안 같은 경우에는 1999년으로 조금 이전에 지어진 걸 볼 수가 있지만 푸른마을 동화 같은 경우에 2002년이라서 거의 연식이 비슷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쪽에서 4호선을 이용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조금 가격이 내려간 건 확인을 할 수가 있지만 그래도 5억대의 거래가 이렇게 있었다라는 점은 다른 아파트들도 5억대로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7억이나 6억대의 매물들이 많이 나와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길음 뉴타운 같은 경우에 5억대에 거래된 거래도 있고 6억대에 거래된 거래도 있어서 어디가 맞는 가격인지 아직은 조금 혼동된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쪽에 있는 아파트들은 최근에 거래가 거의 없어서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가격을 하는지 조금 고민이 드는 동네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신 아파트들 리스트를 한번 설정을 해봤는데 하락률이 다 45% 정도 되긴 하지만 과연 이 가격에 아파트를 구할 수 있냐 라고 생각한다면 절대 아니다 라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고, 아마도 특수거래로만 이렇게 일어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매물가들은 이렇게 기존 가격보다 최소 2억 정도는 높게 형성돼 있다 라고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아파트들을 제외하고 하락률이 높은 것들을 간략히 리스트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순위가 원래 5위부터 10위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다시 고쳐서 1위부터 6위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래서 1위는 노원구에 있는 상계주공 16단지인데 여기 연식이 굉장히 오래됐고요. 평형도 19평형이고요. 최고가가 6억이나 갔는데 최저가 3억 4천에 나와 있고, 매물도 이렇게 비슷하게 3억 8천부터 나와 있기 때문에 하락이 반영된 단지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 두 번째 아파트는 도봉구에 위치한 창동주공 17단지입니다. 여기 창동이기 때문에 GTX의 영향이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고 89년도에 지어져서 굉장히 구축이고요. 여기서는 16평형이 5억 6천만 원 정도였는데 3억 1천만 원까지 내려와서 44% 하락한 걸 볼 수가 있고, 매매가도 3억 2천에 내려와서 여기도 매매가가 같이 내려왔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노원구에 위치한 월계 그랑빌은 여기는 석계역에 있기 때문에 약간 노원구보다는 성북구라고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2002년도에 지어졌고 굉장히 대단지고요. 25평에서 9억 2천까지 간 게 5억 3천에 거래가 돼서 42%가 하락한 걸 볼 수가 있고, 여기도 조금 매물가랑 차이가 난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건 색깔을 좀 제가 잘못한 것 같네요. 그리고 강동구에 있는 고덕 롯데캐슬 베니루체, 이거는 굉장히 신축입니다. 19년도에 지어졌고 1800세대가 넘는 아파트고요. 34평에서 17억 가까이 갔는데 7억이 떨어져서 10억에 거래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매매 매물은 11억 정도에 나와 있어서 한 1억 정도 차이가 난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 아파트는 노원구에 있는 월계 센트럴 아이파크. 요거는 2020년에 지어진 굉장히 신축이고요. GTX인 광운대역하고 굉장히 가깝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84제곱미터가 12억 5천만 원인데 5억이 떨어져서 7억 5천에 거래가 됐고, 여기도 갭이 한 1억 3천 정도 나는 8억 8천부터 매물이 있다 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살펴볼 아파트는 동대문 답십리 래미안 위브 아파트입니다. 2014년에 지어졌고 2000세대가 넘는 아파트고 84제곱미터 30평대에서 15억 5천이 9억 3천이 돼서 6억 정도 빠진 걸 알 수가 있고, 매물가는 11억이기 때문에 2억 정도나 차이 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단지 같은 경우 최저가까지 매매가가 내려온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나머지는 그래도 매물 가격이 아직은 조금 더 높게 형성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서울 부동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으로도 부동산 시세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